청주시가 지역구 국회의원 초청 정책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내년 정부 예산 확보 건의를 위한 자리였는데 최근 논란을 빚고 있는 민간공원 개발과 소각장 대책 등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유성훈 기잡니다.
오제세 의원은 많은 시민들이 구룡산 민간공원 개발에 반대하고 있다고 운을 뗐습니다. 오 의원은 도심의 녹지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청주시가 도시공원을 최대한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번 주 금요일로 예정된 도시공원 계획위원회를 무기한 연기해 여론 수렴에 힘쓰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해 주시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주의 아파트 공급이 지금 과잉돼 있기 때문에 도심 공원을 헐어서 아파트를 짓, 짓겠다고 하는 계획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 의원은 또 민간공원 개발은 아파트 공급 과잉을 일으킨다며 근본적인 재검토를 주문했습니다. 이에 한범덕 시장은 고민을 더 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올해 구룡공원도 하여간 있는 대로 가용 재원을 넣어서 늘려고 지금 그러고 또 그냥 내비두면 너무 좀 민간 이 개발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절차가 필요한 것 때문에 시기상 정말 어려워서 지금 그런데 하여간 더 좀 고민을 더 해보겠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환경 문제가 자주 거론됐습니다. 변재일 의원은 오창 후기리 소각장 진행과 관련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며 이천십오 년 비공개 협약을 통해 매립장뿐 아니라 대규모 소각장까지 추진되는 것은 주민들 입장에서 납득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변 의원은 특히 시 차원에서 검찰의 수사를 의뢰해 시민들의 신뢰를 얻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그 지난번 육지 청주시 의원들이 검찰에 지금 고발해가지고 검찰에서 수사 중에 있다고 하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청주시에서도 검찰의 수사 의뢰해가지고 전체를 명명백백하게 밝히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냐. 이렇게 해야지 청주시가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바른미래당 김수민 의원도 현재 청주의 환경 상황을 두고 시민들이 참을 수 없는 한계에 도달했다며 시의 분발을 촉구했습니다.
인내심의 임계점에 도달한 우리 청주의 환경 문제 또 이제 청원의 소각장 문제와 관련돼서는 이제 저도 어 총리나 장관님께 질문도 드리고 했지만 이 부분 관련돼서는 어쨌든 청주시와 공무원분들께서 조금 책임감 더 많이 가지고, 가지시고 핸들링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도종환 의원은 보다 구체적이고 심도 있는 미세먼지 저감 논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도의원은 미세먼지 배출 일 순위인 지역 내 공장의 폐기물 관리 강화 방안과 도로 비산먼지 저감 등 정밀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비산먼지와 재비산먼지를 잡는 방안으로 어, 그 관목을 심고 그 위에 키 큰 나무를 심는 방식의 체계적인 식생관리 방안도 도로에서 발생하는 재비산먼지를 잡는데 중요한 방안 중에 하나다라는 자문을 들었어요. 이것도 좀 어디까지 가능하겠는가를 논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양한 배출 원인을 청주시가 정밀 조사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가운데 자유한국당 정우택 의원과 정의당 김종대 의원은 각각 당과 개인 사정으로 불참했습니다. HCN 뉴스 유성훈입니다.